안녕하세요. 양스텔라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올해도 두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11월에는 어떤 정책이 달라지고 또 새로 시작되는지 궁금하시죠? 오늘은 11월부터 새로 생기거나 바뀌는 정책들 중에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알아두면 정말 유용한 정보 11가지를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모르고 계시다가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본인에게 해당되는 내용들 미리 알아두시고 주변에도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먼저 11월 1일부터 정부 일자리 서류 제출이 편리해집니다. 공공 일자리들 중에서 정부에서 직접 일자리를 창출하는 직접 일자리 사업에 약 120만 명 정도가 참여하고 직업훈련, 고용장려금, 취업지원 서비스에도 많은 분들이 지원하시는데요. 그리고 11월 중순이나 말이면 여러 가지 정부 일자리와 노인 일자리 등 내년도 공공 일자리들도 많이 모집을 합니다. 이렇게 정부 재정으로 지원되는 직접 일자리에 참여할 때에는 주민센터에서 이런저런 서류를 발급받아야 하는데요. 이제는 11가지 종류의 관련 서류를 행정안전부 공공 마이데이터를 통해서 전산으로 자동 제출할 수 있게 됐습니다. 개인정보 조회 동의를 하면 신속하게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장애인이나 고령자분들이 번거롭게 서류 발급받는 불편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11월 1일부터 코리아세일페스타가 시작되는데요. 올해 7번째로 대한민국 쇼핑 주간이라고 해서 소비를 촉진하기 위해 대규모 할인 행사가 해마다 이맘때 열립니다. 올해는 생활물가와 밥상 물가의 안정과 회복에 초점을 맞춰서 열리는데요. 기간은 2주지만 미국의 블랙 프라이데이처럼 우리나라도 이번 주 금토일 3일을 슈퍼위켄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대형마트들과 백화점, 가전업체 등 여러 판매점에서 큰 폭의 할인을 합니다. 각 업체에서 경쟁적으로 홍보하겠지만 코리아 페스타 홈페이지가 있어서 더 자세한 내용하고 이벤트, 각종 혜택들은 해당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11월 1일부터 한 달 동안 녹색 소비 주간도 운영되는데요. 녹색 제품을 사면 30% 할인과 1+1, 경품 이벤트, 그린카드 에코머니 포인트 적립 등의 혜택을 줍니다. 여기서 녹색 제품이란 친환경 표지 인증 제품이나 저탄소 제품, 우수 재활용 인증 제품 등을 말하고요. 제가 탄소 포인트제, 탄소 중립 실천 포인트, 그린카드 등 친환경 관련 정책들을 몇 차례 소개해드렸죠. 이번 녹색 소비 주간에 다음과 같은 유통매장에서 친환경 제품을 구매하면 에코머니 500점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고, 그린카드로 다음에 제로 웨이스트 샵에서 10,000원 이상 구매하면 5,000점의 에코머니 포인트를 쌓을 수 있습니다. 11월 2일부터는 늦은 밤 시간에 오토바이 소음으로 불편을 겪는 국민들을 위해 법이 강화되는데요. 오토바이의 배기소음을 이동소음원으로 지정해서 95데시벨을 초과하는 오토바이는 지자체에서 운행을 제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전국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오토바이의 최대 소음 허용 기준은 105데시벨인데요. 주거지역이나 심야 시간대에는 소음 피해가 발생될 수 있어서 이런 추가적인 제도가 도입됩니다. 일반 배달 오토바이는 보통 90데시벨을 넘지 않고 최대 93데시벨 정도라서 배기음 튜닝한 오토바이들이 주로 규제 대상에 해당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11월 초부터 자연공원 내 지정된 곳 외에서 야영을 하거나 불법 흡연, 술을 마시면 과태료가 크게 인상되는데요. 먼저 가장 위험한 흡연 시에 1차 위반 시 과태료가 10만 원에서 60만 원으로 6배나 인상되고 3차까지 위반 시는 최대 200만 원, 지정된 장소 밖 야영 시 기존 10만 원에서 20만 원, 출입금지 지역 출입 시 10만 원에서 20만 원, 음주 시에는 기존 5만 원에서 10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11월 7일부터는 안심전환 대출 신청 자격이 기존 시세 4억 원 이하 주택에서 6억 원 이하로 확대되고 소득 요건도 기존 부부 합산 7천만 원에서 1억 원 이하로 대출 한도는 최대 2억 5천만 원에서 3억 6천만 원으로 확대되는데요. 안심전환 대출은 따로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지만 지난 9월부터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을 중도상환 수수료 없이 최저 3.7%의 금리로 갈아탈 수 있도록 해주는 제도입니다. 긴 상환기간이나 금리가 다시 내려갈지도 모른다는 기대감 등으로 생각보다 신청자가 적어서 주택가격과 소득 기준을 더 높이고 대출 한도도 확대해서 신청을 받는 건데요. 신청 방법은 시중 6대 은행은 해당 은행 창구 또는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되고 수협 등 기타 은행과 저축은행, 보험사 등 이금융권 대출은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11월 8일부터는 2023년도 스포츠강좌이용권 신청이 시작되는데요. 올해까지는 한 달에 85,000원씩 10개월만 지급됐다가 내년부터는 한 달에 95,000원씩 12개월 동안 지급돼서 1년에 총 114만 원이 지원됩니다. 선착순은 아니지만 11월 8일부터 약 2주간만 지원을 받기 때문에 지원 대상자인 범죄 피해자, 기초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에 해당하는 분들은 기간 내에 신청하시면 좋겠고요. 신청은 스포츠강좌이용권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거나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11월 24일부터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이라면 누구나 신청만 하면 고용보험료가 지원되는데요. 직장인들은 고용보험에 의무 가입해야 하지만 사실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은 폐업을 생각하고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 실업급여는 고려 안 하고 의무가 아닌 고용보험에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폐업 이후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서 자영업자 고용보험 제도가 시행 중이고 해마다 가입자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11월 24일부터 신청만 하면 신청일로부터 최대 5년까지 소득에 따라 50%까지 보험료를 지원합니다. 기존에는 직원을 고용하고 있지 않은 1인 자영업자만 지원했지만 앞으로는 모든 소상공인에게 지원하는데요. 기준 보수액을 기준으로 다음 표와 같이 월 보험료, 월 실업급여, 지원 비율, 지원 금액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신청 방법은 11월 24일 이후부터 소상공인 마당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11월 24일부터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가 확대되는데요. 얼마 전 따로 영상을 통해 설명드렸었죠. 기존 일회용품 규제에 추가로 대형마트 외의 중소형 매장에서도 비닐봉투 사용이 금지되고 종이컵, 플라스틱 빨대 등의 품목이 추가됩니다. 위반 시에 적발 횟수에 따라 50만 원에서 최대 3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지만 1년간의 계도기간이 있어서 과태료가 이번에 바로 부과되지는 않는다고 하고요. 업종별로 규제 대상이 달라서 많이 헷갈리지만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내용들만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집단 급식소나 식품 접객업, 음식점이 되겠죠. 이런 곳에서 종이컵하고 플라스틱 빨대, 젓는 빨대 사용하면 안 되고요. 비닐봉투와 쇼핑백은 기존에는 마트 같은 대규모 점포만 사용하면 안 됐지만 이제는 소규모 가게가 되겠죠. 종합소매업, 제과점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응원용품은 체육시설 등에서 판매와 무상 제공이 안 되고 우산 비닐은 대규모 점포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외에 11월 1일부터 서울 지역의 기초생활수급자, 70세 이상 고령자, 중증장애인 같은 취약계층은 생활안정과 신속한 경제적 재기를 지원하기 위해서 취약채무자 신속면책제도가 시행되는데요. 기존에는 파산 면책 신청을 하면 서류 제출과 함께 채무 내역, 소득, 재산 등을 세부적으로 조사해서 법원을 거치는 등 여러 절차를 거쳐야 했지만 이제는 취약계층의 경우에는 파산 면책 신청을 하면 서면 심사와 채권자 의견 청취 후 바로 신속하게 면책 결정을 해줘서 경제활동에 빠르게 복귀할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근로자녀장려금 신청 자격이 되는데도 지난 5월 정기 신청 기간에 신청하지 않은 분들이 22만 가구나 된다고 하는데요. 신청 기간이 지났어도 기한 후 신청을 하면 장려금 산정금액의 90%를 지급합니다. 11월 30일까지가 최종 마감이고요. 이후에는 신청하셔도 받지 못합니다. 기한 후 신청하시면 장려금은 내년 1월 말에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11월에 새롭게 생기거나 바뀌는 정책들을 간략히 소개해드렸는데요. 신청해야 하는 내용들은 기억하셨다가 꼭 신청하시고 조심해야 하는 내용들은 다른 분들에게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